듣기 전에 너무 긴장이 돼서 발음이 꼬였어요. 이렇게 저는 아름다운 분들 보면 좀 발음이 꼬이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직업이 무색하게. 자, 웬디 씨는 올 한 해가 어떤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첫 번째 콘서트도 하고, 세 번이나 활동을 했었거든요.
네.
정말 뜻깊은 그런 해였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그 기세가 쭉 2018년에도 이어지길 바라면서 포춘쿠키, 네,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깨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자, 깨주시죠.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자, 종이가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앞면에는 미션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앞면인데요. 읽어주시죠.
삶은 인간에 대한 신의 배려. 그대는 신의 자비로운 선물.
아,
제가 이번에 황금 개띠인데 제가 개띠거든요.
네. 그쵸.
딱 정말 좋은 <laughs> 말인 것 같네요.
네. 아마 황금 개띠 해를 맞아서 웬디 씨가 더욱더 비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짜 웬디 씨의 운세는 여기 뒷면에 있습니다. 이거 읽어봐 주시죠.
떨리네요.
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하늘은 행운을 보내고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 다가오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에겐 해당되지 않습니다.
바쁜 해를 보내실 것 같네요. 그쵸?
바쁘면 좋은 거죠.
그쵸, 당연하죠.
<laughs> 네.
아마 많은 분들을 찾아뵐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될 텐데, 자, 지금 웬디 언니 유유유유 난리 났어요.
네.
사랑해요. 네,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2017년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많이 받은 사랑을 저희가 2018년에는 더욱더 많이 되돌려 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 웬디 사랑해, 뭐 러브 러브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팬 여러분 향해서 하트 한번 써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laughs> 역시 웬디 씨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자, 지금 계속.